지난 한 주간 살펴본 바와 같이 모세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하신 주님의 놀라운 비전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비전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킨다면 모든 민족 중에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리라는 것이 첫 번째 비전이었고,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이 주님을 알고 또 예배드리는 제사장과 같은 사람들로 가득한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 이것이 주님의 두 번째 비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서 영원히 주와 함께 거하는 일, 이것이 주님의 세 번째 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영적 상태를 지난 여러 달 동안에 계속 살펴보았기 때문에 다들 인정할 것이라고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의 비전을 받아들이기까지에는 갈 길이 참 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당시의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비전의 말씀이 돼지목의 진주와 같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들어도 이해하지 못할 공산이 크고 마치 아무 말씀도 듣지 못한 사람처럼 행동할 가능성이 컸습니다. 문제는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비전이 아니라 그 비전을 받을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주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면 그 말씀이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여서 비전을 성취하는 가능성이 높아지겠지만은 그들이 아무리 놀라운 말씀을 받더라고 하더라도 영적인 돼지와 같아서 진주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이라면 차라리 주의 말씀은 안 전해주는 것이 더 낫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주의 말씀은 언제나 짓밟혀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은 주께서는 이 말씀을 전달하는 과정 자체를 예사롭지 않게 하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시내산에서 모세는 이 말씀을 들었지만은 그 말씀을 당장 백성들에게 다이렉트로 전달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는 우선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지도자요 존경받는 사람들인 장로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우선 장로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모세는 장로들이 주님의 말씀을 충분히 이해하고 소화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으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지만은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모세도 시내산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과정이 필요했던 것이지요. 그처럼 장로들에게도 그와 같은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놀랍고 위대한 주님의 말씀을 장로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나마 성결하고 거룩한 존경받는 장로들이 그 말씀을 듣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소화 과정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주의 말씀이 장로들에게서 1차적으로 이해되고 또 받들어 모실 만한 말씀으로 변화되는 과정이 없다면은 그 말씀은 아무리 위대한 말씀이라고 할지라도 공중 누각과 같을 뿐이고 들으면 졸음만 쏟아질 뿐입니다. 주의 말씀을 잘 이해하게 된 장로들은 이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자신의 가족들에게로, 자신의 마을로, 자신의 영향력 안에 있는 백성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전해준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전달해 줍니다. 아마 이 과정 가운데에서도 장로들의 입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하고 알아들으며 그리고 또 순종할 만한 그런 말씀 이해의 과정이 분명히 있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자 오늘 말씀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백성들은 이 말씀을 듣고 하나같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겠다, 그렇게 응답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말씀이 다이렉트로 전해졌다라면 백성들은 그 말씀을 이해하지도 못했을 것이고 응답하는 그런 결단을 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 말씀이 모세를 통하여 한 번 더 이해되고 여과되는 과정을 통해서, 그리고 또 장로를 통해서 한 번 더 세밀하게 그들의 삶의 자리까지 전달되는 과정을 통해서 백성들은 이제 주님의 말씀을 따라 비전의 백성이 될 그런 각오를 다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결단이 하나님께로 전달되는 과정에서도 그냥 직접적으로 올라가지 않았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백성들은 자신의 결심을 장로들에게 말합니다. 장로들은 그 백성들의 결단을 모아서 모세에게 보고했습니다. 분명히 백성들의 여러 가지 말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쓸 말과 못 쓸 말이 섞여 있었을 것입니다. 할 말과 못할 말이 뒤섞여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드릴 수 있는 말씀과 하나님 앞에 해서는 안 될 말씀들이 혼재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1차적으로 그 말씀들을 분류하고 여과하는 과정에 장로의 역할이 있었습니다.
장로들은 이 중에서 자신의 수준에서 해야 될 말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말씀들을 모아서 모세에게 가지고 갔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거기서 다시 한번 자신의 거룩함과 성결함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릴 말씀을 여과합니다. 그리고 시내산으로 가져가서 주님 앞에 이 말씀을 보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되는 과정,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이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그러한 과정 가운데는 이와 같은 여러 번의 여과 장치와 완충 장치가 필요했습니다. 복잡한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말씀을 들으시고 이제는 직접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모습을 이제 보여주시는 그런 것들을 또한 계획하고 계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본문 10절 이하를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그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수 있게 하십니다. 물론 하나님을 직접 본다는 말은 아닙니다. 쉐키나의 영광, 즉 빽빽한 구름 가운데에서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그 광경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의 말씀을 직접 듣는 것과 같은 그런 은혜를 한 번쯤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일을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준비해야 할 것이 많았습니다. 최소한 사흘 동안 그들은 정결하고 성결하게 몸을 준비하고 마음을 준비하고 영혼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이틀 동안 그들은 목욕을 하고 옷을 빨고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면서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에는 이 하나님을 배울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그들이 준비했다고 해도 시내산에 함부로 오를 수는 없었습니다. 그랬다가는 반드시 죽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함부로 시내산에 오른 자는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이라고 주님께서는 그렇게 엄중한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또한 아무 때나 주님께 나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사흘 동안 그렇게 준비를 했더라고 하더라도 나팔 소리가 들리기 전까지는 마음대로 움직일 수도 없습니다. 나팔 소리를 들으면 그들은 시내산 앞에 모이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산에 내리는 빽빽한 구름의 영광 가운데 모세가 주님과 대화하는 그런 모습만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과 법칙을 만약에 어긴다면, 경홀히 여겨서 주님의 말씀을 조금쯤 어겨도 된다고 생각한다면, 사흘 동안 내가 준비했으니 나팔 소리 들리지 않더라도 내 상황에 맞춰서 조금이라도 일찍 올라가자, 만약 이런 마음을 품었다면 그들은 그것이 매우 부정한 자로 간주되어서 직접 손으로 죽이는 것도 아니고 돌을 던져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때에 어떠한 일이 있어야 했는지를 성경이 분명히 보여줍니다. 주의 말씀은 이토록 엄중하게 주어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받아야 했던 사람들은 두렵고 떨림 가운데 주의 말씀을 받아야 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구원하는 유일한 능력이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말씀을 들을 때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주의 백성이 되는 일은 오직 말씀을 들을 때 그 믿음을 통하여서 일어나는 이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그냥 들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 듣기 위해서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과정들을 밟아야 했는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말씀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했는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 빌립보서의 말씀이 떠올랐고, 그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룬다는 말씀이 무엇인지 제가 좀 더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 있기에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아니라 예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그 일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출애굽 시대에는 그토록 여러 번의 과정이 필요했고 엄중하고 복잡한 여과 과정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들어야 했지만 이제는 성령 시대입니다. 은혜의 시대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성령을 통해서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더구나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아직도 이 지구상에는 성경을 마음대로 볼 수 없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 북녘의 동포는 물론이고 여러 이슬람 국가와 불교 국가와 공산 국가가 그렇고 우상과 샤먼을 섬기는 지역들은 여전히 성경을 마음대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모두 성경을 가지고 있고 어느 때나 볼 수 있고 심지어 핸드폰만 열어도 당장 성경과 찬송가를 펼쳐볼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은혜 시대를 열어놓으셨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말씀이 자유롭게 우리에게 허락되는 시대라고 할지라도 어제나 오늘이나 말씀을 받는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언제나 두렵고 떨림으로 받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목숨처럼 붙들고 두렵고 떨림으로 받을 때에 그 말씀은 내게 능력이 되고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고 나를 구원의 자리로 이끌어가는 주님의 위대한 기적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의 기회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를 받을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이 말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성령의 지혜로 깨닫게 되시고 구원을 이루시며 세상의 승리와 복된 영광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신 주의 말씀을 받기 위하여 이렇게 여러 번 엄중한 과정을 거쳐야 했고 두렵고 떨림의 시간들을 가져야 했던 것을 볼 때에 오늘 우리에게 성령 시대를 열어주시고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두렵고 떨림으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목숨처럼 붙들게 하여 주셔서 온 세상에 가장 소중한 말씀의 능력을 힘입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